사일 신스킨을 제가 진짜 저번 주에 많이 썼는데 사슬이 안 맞아. 아 진짜 무슨 버그가 아닌가 의심될 정도로 사슬이 안 맞아. 저 그래서 봉인해뒀습니다. 당분간 안 쓰려고요. 씨발 진짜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 전에 안 맞는 것들은 왜 그런가요? 매니저. 신발 사포는 포션이 너무 많아서 웬만하면 딜교하지 말자. 카드 빠지면 라인을 그냥 밀어버리는데요. 여기까지만. 신발이라 좀 많이 맞을 듯? Kiting 뒤지긴 한다. 트페가 가는 것 같기도 하고. 맞네요. 근데 이거 텔 타주면 망해. 이거 텔 타주진 말고. 오, 나이스. 나 완전 딱 컨셉 잡았잖아, 트페가. 나 로밍만 다닐 건데. 그러면은 라인전에서 패주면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우차 우차 때려줘. 아프지 이 자식아. 어떤데 느낌. 다음 턴에 킬각인데 친구야. 너도 알잖아. 지금 죽을 거란 걸 알잖아. 어? 안 빼? 죽어 그러면은. 이제 이러면은 미드는 끝났죠. 너 가면 나도 갈 거야. 가지마. 궁키면 탈게요. 어? 엄. 너 가면 나도 갈 거야. 이렇게 협박해주기. <laughs> 아 이거 당해주는 건 좀 그렇다. 살아달라고 말까지 해줬는데. 아 좀 그렇네 이거는. 야 빼라 루시아나. 이렇게 애가 타게 만드는 거야 라인전을. 자꾸 애가 타게 만드는 재주가 있어. 그렇지. 딱 요거거든. 우리가 원하는 라인전이 요거잖아 친구야. 좋았다. 어? 어? 스턴은 씹었고. 나 진짜 최선을 다해서 버티고 있는데 다 잡아줄 수 있지 않나? 이 정도면은? 형? 아니 진짜로? 와 이거 이렇게 버텨봤는데 안 된다고?
성공 임마. 딜 어때요? 자, 방심하면 얻어 터지는 거야 진짜로. 감전보다 방금은 풀 딜 넣었기 때문에 성공이 더 셀 거예요. 추가 딜이 있으니까. 아, 존나게 오네 그냥. 에라 모르겠다 이 새끼야. 집 가지마. <laughs> 가지마! 개자식아. 싸움 나니까 또 붙어주고요. 잘 버텼는데 좀만 더, 좀만 더. 데프트 데프트! 형 어디로 갈라고? 까비? 야, 좀 맞아주고. 그렇지. 야, 레네가 좋았다잉? 요것도 이제 성공 달달하게 선빵 칠 기회는 분명히 있거든. 이런 느낌으로다가 자, 데미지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? 잡았죠? 점멸 한번 쓸게요. 아, 점멸 좀 아깝다 근데. 아, 이게 다리가 안 닿네. 자, 슬슬 성공 들은 거 이해되면 개추? 이렇게 한번 들어갈 때 대포 하나씩 번다. 방금 또 얼마 벌었어? 나 잡으러 올 거 아는데 일단 이거 먹으면은 난 일단 이득이야. 근데 이런 식이면은 괜찮다. 바드 왔지. 바드 잡았지. 진궁 뺐지. 트페 궁 뺐지. 진짜 가성비 최고였다. 이 템트리는 2코어로 조냐를 가기 때문에 3코어는 무조건 데스캡. 데스캡. 이거 가야 딜 나와요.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. 잡았죠? 궁금하구나. 부시가 궁금해. 성공 얼마야? 114원. 보너스. 다단계가 아니라 여러분들 그냥 돈 벌어 가시는 거야. 부업으로 성공 한번. 예, 부업으로 쓰세요. 부업으로. 와, 성공 좋다. 정복자 들어야지. <laughs> 아, 근데 텔 위치가 좀 애매한데? 맞나 이거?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나 궁을 잘못 뺏었는데? 아니 근데 아 진짜 루시아는 왜 안 오는 거야?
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그러다가 병신돼. 루시안 형 올 때 됐잖아. 유미야 어때? 네 집사보다 내가 낫지 이 자식아. 그렇지. 아 진짜 좀 살짝 이거 너무 섹시했는데? 유미야! 유미야 오빠 타라 그냥. 유미 번호 준비해놨을 듯. 이랬는데 막 씨발 얼굴 본다 이러면은 그냥 바로 뺨싸기 갈길게요. 네. 어? 다른 오빠한테 타는데? 와. 아 이거 이마 쳤으면은 내 건데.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. 나 왔는데. 유미야 그래. 아, 처음부터 나 타고 있으면 편하잖아. 그래 이 자식아. 아니 나 타라고 유미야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뭐야? 어? 길냥아. 길냥이 어디 갔어? 아니 왜 피방 충전을 왜 미리 안 하고 컴퓨터 꺼질 때 하는 거야? 요즘 MZ들 충전 방식인가 이게? 너무 흥분한 거 아니야? 아, 궁 타이밍 역같다. 대박. 참. 캐리.